안녕하세요, 한석현입니다. 오늘 구월 십사일 일요일, 이번에 아주 멀리 개척산행 한번 나와봤는데 오늘 과연 뭐가 보일지 열심히 한번 돌아다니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아, 멀리 와서 기분은 좋은데 어떨란지 조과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역시 새로운 곳으로 오면 항상 설레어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Let's go. 어디로 올라갈까나. 일단은 차를 타고 거의 최정상부까지는 온 것 같은데, 아, 오다가 차 다 뽀개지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도 딱 보니까 길이 있다, 길이 있어. 다니는 다니는 길목이 있어. 벌써 그냥 다 성객이 많이 다녀가셨군. 아이고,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찾아다녀 보겠습니다. 쌀이버섯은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이네요. 아, 이런 쌀이들은 바로 보이고 있어요. 아유, 조금 해갖고 이거 이렇게.